빛은.
俺に考えがある。
오! 무슨 생각?
はっ、
카 멋있어. 와. 음? 와, 헤엄 잘 친다 진짜. 음? 에이, 설마. 설마. 왜? <laughs> 소용돌이가? 우와. <laughs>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やはり思った通りだ。 そこに入り口のようなものが見える。
생각한 대로냐고. 아.
道は俺が作る。飛び込め、リンク。
와, 잠시만, 이거 루타 부금이잖아. 와, <laughs> 멋있다, 시드야. 언제부터 이런 힘을 키운 거냐고. 먼저 들어갈게, 그럼. 시드야, 너도 따라 들어와야 한다. 너도 들어와. 어, 멈췄다. <laughs> 오. 아. 시드는? 시드야! 시드, 안 들어오네. 어, 여기 뽀사질려 한다. 요거는 호이자. 오. 아하, 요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잘 알았어. 아, 저기에서 빛이 나오네. 그러니까 저기까지 발견. 고대 조라의 제단. 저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수기를 높여라 같은 느낌 아닌가? 아닌가? 아, 맞네. 요거군. 아, 정확해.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호잇자. 링크 괜찮은 거 맞지 그거? 휩쓸려 가지 않았어? <laughs> 어? 여기 들어갈 수 있지 않아? 와우. 이 위다. 와. 이거지. 으아! 와, 링크! <laughs> 링크. 링크 압사당하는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은. 링크! 해노레노레노레. 살아있니? 링크야? <laughs> 살아있네. 용케 살아있네. 여기서 바로 다이빙 할 순 없나? 요게 바로 빛의 기둥의 원류. 아하. 갓 핸드가 필요하군. God hand.
오. 오, 레이저 빔. 오, 하늘섬이 다 왔다. 그래서? 따! 아! 오! 오, <laughs> 시드 뒤로 밀려나갔다. <laughs> 아, 가교라는 거는 다리가, 이게 아치형으로 생긴 다리가 아니고 말 그대로 물의 다리. 아, 이름 잘 지었네. 물의 가교.
おお。
폭포야! 폭포가 하늘에서 쏟아졌어.
おお。
링크, 무슨 일이 있었어? 그대가 한 거야? 이러쿵저러쿵 샬라샬라. 그랬구나. 유적에서 의문의 장치를 움직였더니 폭포가 나타났다.
ん？
그래 알았어. 조라족에게 폭포는 길이나 다름없지. 그렇지.
おお。
물의 가교는 이걸 말하는 거였군. 이 폭포를 따라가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어.
ああ。
링크, 역시 대단해. <laughs> 찡. 아.
ん？
뭐지?
ここへ。
커커커커.
ここへ。
커커커.
我が元へ。
제 곁으로.
うん。
또야? 누가 날 부르는 거지? 대체 뭐였을까?
うん。
뭐 상관없어. 길이 있다면 앞으로 나아갈 뿐이니까. 그렇지, 그게 시드지.
うん。
그 조라의 갑옷이 있으면 그대도 폭포를 오를 수 있어. 링크 가자. 가자! 우후! <laughs> 같이 올라가지. 나 등에 태워주지. 시드야, 나 등에 태워줘. 이미 다 올라갔니? 아, 위에 안 보이네. 올라간지 안 올라간지 모르겠다. 오. 오. <laughs> 무서워 조금. 어? 응? 오, 어? 어? 어, 뭐지? 뭔가 이게 붕 뜬 느낌? 응? 어? 어? 무중력인가 여기? 어? 자자자자자자. 진흙에 빠질 뻔. 우와. 우와, 느낌 좋다 이거. 아, 물방울이다. 응? 뭐지? 어, 뭐야? 아, 안에 뭐 들어가 있는데? 터지는 거 아니야? 폭탄 아니야? 폭탄? 폭탄 아니야? 아, 사라졌다. 아, 알겠다. 그거다. 아, 역시. 저기 CD 있다. <laughs> CD.
시드야! 살려! 시드! 아, 시드. 굉장한데?
お？
여기는 뭐지? 몸이 가벼워. 신기한 곳이지만 지금은 진흙 발생원을 조사하는 게 우선이야.
うん。
흩어져서 찾아보자, 링크. 아, 시드 같이 올라가자. 왜 멋대로 가버리는 거야. 그리고 어디 간 거야? <laughs> 어디로 가버린 거야, 시드. 엽. 어헝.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구나. 도착. 안녕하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수둔. 물폭탄. 아? 무중력 때문에 차 거기를 날아간 거구나. 물폭탄. 아, 그리고 요. 슝. 아슝. 아슝. 장착 완료. 발사. 응? 발사된 거 아니야? 어이, 깜짝이야. 시간차 공격이냐고. 어? 시드. 벌써 끝난다고! 아, 시드 나왔어요. 안녕. 역시 이곳은 신기한 곳이야. 몸이 가벼워진 덕에 폭포를 오를 때 생각한 것보다 더 높게 뛰어 올라 버렸어. 여긴 익숙하지 않은 곳이니까 신중하게 가야겠지. 링크, 지금부터는 조심해서 나가자. 조심해서 나가자.
水よ。
가자! 오! 와!
ああ。
좋아! 처치했어! 링크, 앞으로 나아가자! 후후. 전리품은 가져가야지. 여긴가? 최상층이.
うん。
보아하니 진흙 폭포수는 전부 이 위에 있는 유적에서 흘러나오고 있어. 그렇다는 건 진흙의 발생원이 있는 곳은? 링크, 준비는 됐어?
うん。
좋아, 가자. 등에 태워줘, 시드. 등에 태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너만 혼자 올라가는 거냐? 예전처럼 등에 태워줘, 시드야. 오, <laughs> 높다, 높다, 진짜 높다.
도착. 요거는 여기 물의 신전. 물의 신전. 아, 확실히 저기서 튀어나오고 있네. 진흙이 계속. 창조 경제인데? 진흙으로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새로운 사업한 거 어때? 조라마을. 진흙으로. 머드팩 사업 이런 거. 저렇게 진흙이 계속 떨어지잖아. 얼마나 좋아.
お
이렇게 웅장할 수가. 이런 건축물이 마을 상공에 있다니.
ん？
응? 링크! 저것이야말로 진흙의 발생원이 틀림없어. 저걸 어떻게든 처리해야 하는데. 응? 수도꼭지가 있네. 질벅질벅.
ああ。
그렇지. 링크, 저기 보여? 저 물을 이용할 수 있다면. 이용이라. 아, 이 물로 씻어내고 싶어가지고. 쨍. 이렇게 하면은 워프가 생기고, 아, 담겨있던 물이 한꺼번에 쏟아지는구나. 가운데 쪽으로. 하지만 어림도 없죠. 질퍽질퍽. 오! 응? 아, 오, 비석이다. 안 되는 건가? 하지만 링크, 그대도 봤지? 저 장치를 쓰는 건 효과가 있었어.
うん。
물의 양이 부족한 것뿐이야. 응?
うん？
목소리가. 응, 또 그 소리다.
子孫よ、我が子孫よ。
자손이여, 제 자손이여.
ここはゾーラの清き水の源。
맑은 물의 근원.
あなたの持つ力を使い、4つの水栓を開け放てば水が集まるでしょう。
하나는 이미 열려있으니까 4개구나. 아,
我の導きのままに。
알겠습니다.
おう。
또야, 이번엔 정확히 들렸어. 4개의 수전. 그걸 열면 저 물 항아리에 물을 더 채울 수 있다는 것인가?
ああ。
좋았어, 링크. 같이 가자. 우리 둘의 힘을 합치면 무적이야. 무적 캡틴 사우로! 공이 있군. 역시나.
저 공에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잠시만. 아, 알겠다. 아, 뭐야. 시드 너도 갖고 있었어 그거? 몰랐네. <laughs> 이렇게 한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고정이 되겠지? 휴. 그럼 물이 나오는 거고. 아하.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리면은 게임 over. 아, 왜 안 울려? 이거 시드야, 이리 와봐. 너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 잠시만. 너 빨리 돌아라! <laughs> 돌았다. <laughs> 아, 하마터면 늦을 뻔. 예.
おお、これで水栓を開けられたな。
오!
いい調子だぞ。残るはあと3つ。
미치! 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도 미치! 오. 이건 너무 쉽잖아. 달아주고. <laughs> 이래도 굴러가려나 이거? 얍! 굴러가니? 굴러가네 이게. <laughs> 오케이. 여기에 이제 물이 찼고 이 중간에 물을 연결할 수 있는 전도체가 필요. 아하. 아, 이미 전기는 통하고 있구나. 여기만 연결하면 되구나. 오케이. 오, 두 번째 건 쉽네. 시드야.
任せろリンク。
아, 가르르. 푸르르르르르. 고수압. 좋아.
いいぞリンク。あと2つの水栓を開ければ。
두 개만 더. 벌써 절반이네. 자, 다음은 어디야? 저긴가? 이걸 이 위에 올리고. 아, 진흙으로 덮여있다. 이거는? 진흙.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고. 아, 그렇구나. 돌아왔을 때 요렇게. 아, 생각보다 이지하네. 뭐야, 왜 이렇게 이지해 되나? 벌써 세 개째인데? 아, 시드야.
그렇지. 요거를 이렇게 해서 막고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라고. <laughs> 아, 애초에 이게 있네. <laughs> 시드, 이리와. 시드! 안 들어오네. 아, 요거를 일단 저쪽까지 밀어. 닿니 이거? 닿는다. 오케이. 난 이렇게 점프해서 가면 되고. 아, 위로 쫙 올리고. 벽에 벽에 어떻게 고정시키나 했더니만 어떤 지평 좌표계로 고정시키나 했더니만 이렇게. 아하. 시드야. 시드님? 시드 왕자님? 오, 뭐야. 아, 여기 있다. 못 들어오는 거야? 그럼 힘만 빌려줘. 예. 아! 잠시만! 아! 시드야, 됐니?
任せろリンク。
오케이. 자, 간다. 마지막이다, 시드! 아! 좋아!
よし、次で最後だリンク。
어. 응? 하나가 더 있었나? 어라? <clears throat> 나 여기 하지 않았나? 아, 잠시만. 열기만 하고서 안 굴렸구나. 워워워워워. 지나가기만 하면 돼, 지나가기만. 아. <laughs> 아, 열기만 하고서 안 했었구나. 바보야. 시드. 이리와. 마지막은 같이 하자, 여기서. 옳지. 준비는 됐어, 시드? 자, 그럼 너랑 나랑 같이 하는 거야. 간다! 야! <laughs> 아니, 열기만 하고 이걸 안 하다니. <laughs> 좋아. 마지막 수전이라고 하나, 저거를?
やったなリンク。よし、これで全ての水を満たせたぞ。
아.
もう一度。
아, 미안. 말 끊어서. 생각보다 시드에 맞춰가지고 내가 목소리 더빙을 했다 생각했는데 훨씬 더 강하네. 야따조! 리가! 하! <laughs> 이런 느낌이네. 그렇군. 링크! 조금 더 박력이 있구나, 시드의 목소리는. 자, 과연 저 질뻑이 안에서는 무엇이 나올꼬?
갑자기야. <laughs> 오, 우와. 와. 오. 어? 뭔가 튀어나왔는데?
おお、ヘドロが消えてなくなったぞ。
아.
これで里も。
말도 라고 생각했지만 <laughs> 질퍽질퍽.
なんだ、
어? 어? <laughs> 에? 오카보스? <laughs> 오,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얘? <laughs> 얘 진짜 보스 맞아?
や はり魔物か。お前が里を。
<laughs> 오. 아, 아우. <laughs>